여러분들이 혹시 헤드를 던졌을 때 뒷땅이 나신 적이 있나요? 혹은 첫 홀에 특히 긴장 많이 될 때 헤드를 던지려고 해가지고 온몸이 다 굳어가지고 우측으로 그냥 아예 터무니없는 샷이 나오는 경우가 분명히 있을 겁니다. 그 원인이 다 여러분들이 억지로 헤드를 던지려고 하면은 그렇게 되는 겁니다. 분명히 우리 골프 스윙은 올라갔다가 풀리는 동작이 분명히 있습니다. 근데 인위적으로 하려고 하기 때문에 거기서 큰 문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 알려드릴 레슨 절대 놓치지 마시고 지금부터 바로 시작해 볼게요. 자, 우리가 헤드를 던지는 것도 맞고 여기서 이렇게 헤드를 던지는 것도 좋지만 그 전 단계에서부터 그 빌드업이 돼야 됩니다. 그 빌드업이란 여러분들이 어드레스를 섰을 때 보통 대부분은 오른발이 이렇게 많이 앞에 와 있습니다. 그 뜻은 허벅지가 여러분들의 왼쪽 허벅지를 이렇게 가리게 되면서 틀어져 있게 되는 거죠. 어드레스 때부터. 우리가 올바르게 던지려면 뒤에서 던지는 게 훨씬 더 쉽지, 여러분들이 어드레스 때 이렇게 던질 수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절대 오른발이 왼발보다 앞으로 안 나가 있는지 첫 번째로 여러분들이 신경 써 주시고, 자, 이제 두 번째 우리가 백스윙을 갈 건데, 백스윙 갈 때 가장 큰 제가 보는 문제가 어떤 거죠? 헤드를 잘 던지기 위해서 우리는 많이 이렇게 삥삥 돌아야 될까요? 아니면 적당한 회전량으로 백스윙이 이렇게 팔이 부드럽게 올라가면서 던져져야 될까요? 자, 두 번째가 훨씬 여러분들이 부드럽게 던지기 위한 백스윙입니다. 그래서 그 백스윙을 어떻게 가냐면, 여러분들이 왼쪽 팔을 살짝만 옆쪽 가슴 쪽에 이렇게 윗팔뼈를 붙인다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 붙인 상태로 왼손을 잡은 상태에서 그 붙인 팔을 돌리는 동작 없이 그대로 이렇게 수직으로 올라간다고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제가 한번 몇 번 쳐보겠습니다. 안 좋은 거부터 시작하고 넘어가 볼게요. 뱅글뱅글 도는 이런 백스윙 모양이 있고, 항상 팔은 겨드랑이가 약간 붙어 있고 가슴에 조여진다는 느낌이 있어야 됩니다. 힘을 줄 필요는 없어요. 그 상태에서 뭔가 몸에 계속 붙어 있죠. 가슴 붙어 있습니다. 그 상태로 다시 뜨는 게 아니고 여기서 붙인 상태로 이 이두근을 위로 올린다. 올렸다 내렸다, 약간 수직 개념으로 올렸다 내렸다, 이렇게 백스윙이 가는 겁니다. 위로 들었다가 스윙을 해야 여러분들이 저와 같은 백스윙을 만들 수가 있고, 이제 비로소 여러분들이 던질 수 있는 포지션에 올 수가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이 두 가지 꼭 기억해 주시고, 우리가 이제 백스윙에서 다운스윙 때 이제 던지는 동작을 해야 되는데, 우리가 이 헤드를 공에다가 세게 뭔가 던지려면 옆에서 보시면 이 클럽 헤드를 인위적으로 돌리는 것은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내려올 때 방향이 중요합니다. 이 그립 끝의 방향이 절대 한시 방향 쪽으로 몸에서 팔이 띄어지면 안 되고, 이 붙어있는 상태에서 이 그립 끝이 몸 쪽으로 오죠. 이 그립 끝은 제 몸 쪽 방향 쪽으로 붙으면 붙을수록 클럽 헤드가 마지막에 이렇게 던져질 수가 있게 되는 겁니다. 조금 더 자세하게 보여드리면 백스윙 왔어요. 이 그립 끝이 잘 보시면 이러면 채가 눕죠? 눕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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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눕죠. 마지막에 돌리면서 우측 가거나 왼쪽에 엄청 가고 뒷땅이 납니다. 항상 일관성이랑 비거리를 지키시려면 이 그립 끝이 내 몸 쪽으로 가까워지면서 헤드가 공 앞으로 오죠. 이 그립 끝이 내 몸 쪽으로 올수록 헤드는 던져집니다. 손목이 이렇게 풀리는 거는 괜찮은데 거기서 보시면 여기서 이렇게 풀리는 거는 괜찮습니다. 이것은 자연스러운 손목의 풀림이고, 자, 안 좋은 거 그립 끝이 여러분들 보고 있죠? 뒤에서부터 다 돌립니다. 그러면 어떤 경우가 발생하냐? 여러분들이 회전이 첫 번째로 멈춰요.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의도적으로 뭔가 손목을 돌리려고 한다면 뒤에서 여기서 회전 자체가 멈춰버리고 여러분들의 스윙이 끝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어떤 거 나오죠? 뒷땅 치고 뭐 이런 피니시가 나오잖아요. 다 이런 원리에선 거죠. 그래서 손목을 쓰는 건 맞고 손목이 꺾였던 게 풀리는 게 맞는데, 올렸다가 풀었을 때 내 그립 끝이 뒤를 보고 있냐, 여기서 내 몸 쪽을 향하고 있냐, 혹은 조금 더 lagging을 하면은 저쪽이죠. 약간 뒤쪽을 바라보면서 그립이 이렇게 올라가는 건 되게 좋은 겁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그립이 옆으로 간다? 이건 완전히 잘못된 던지기입니다. 그래서 항상 그립 끝이 위에서 내려오고 내려오다가 마지막에 올라가는 거죠. 이렇게 올라가죠. 이건 괜찮습니다. 거기서 다시 한번 보시면 그립이 내려가고 올라갑니다. 내려왔다가 공 맞고 이렇게 올라가죠. 제 손의 모양을 보시면 헤드가 돌아가 있지 않고 열려 있지 않고 그대로 면을 유지한 채로 이렇게 움직여주는 거죠. 이렇게 손목에 여러분들의 쓰임을 이해할 수 있어야 이런 돌리는 동작 없고 이런 막히는 동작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제가 몇 번 쳐볼게요. 내리면서 몸 쪽으로 올수록 헤드는 공 쪽으로 가죠. 이렇게 이런 느낌입니다. 다시 한번 천천히 여러분들이 한번 자세히 봐보세요. 확대해가지고 그립 끝이 몸 쪽으로 오면서 그럼 헤드는 자연스럽게 앞으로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때 헤드가 땅을 보는 것이 아니고 그럼 바로 그립 끝이 옆으로 가죠. 그립 끝이 몸 쪽을 향하면서 여기서 이렇게 풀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헤드가 그립 끝이 다시 뭔가 땅을 보고 올라가죠. 내려갔다가 올라가는, 요렇게 여러분들의 쓰임을 이해할 수가 있어야 됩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기서 끝내면 여러분들 아쉽잖아요. 요렇게는 했는데 비거리는 안 나간다는 분들이 분명히 또 있습니다. 자, 그분들을 위해서 우리가 손목을 쓰는 건 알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의 비거리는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몸 회전에서 나올 수가 있는 겁니다. 그 회전의 뜻은 우리가 회전을 막게 된다면 아무리 여러분들이 잘 던져도 여러분들의 왼쪽 어깨는 올라가 있고 뭔가 이렇게 막히는 동작이 나오게 됩니다. 뭐 배치기라고 하죠. 배치기 선수분들 굉장히 많잖아요. 그래서 회전이 그렇게 어려운 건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회전을 생각하는 느낌보다도 백스윙 때 여기 우리가 자연스럽게 가게 된다면 왼쪽 무릎이 살짝 튀어나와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뭐 모르겠지만 한번 봐보세요. 백스윙 갔다가 멈춰서 밑에 한번 봐보시면 왼쪽 무릎이 살짝 자연스럽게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것을 돌리려고 하지 마시고 이 왼쪽 무릎을 비켜주면서 여러분들이 그립 끝을 이렇게 쓰게 된다면 이제 회전을 조금 더 강력하게 들어갈 수가 있을 겁니다. 왼쪽 발이 앞에 있고 오른쪽 발이 뒤에 있을 때 우리는 내려올 때 강하게 얘네를 뭔가 차주면서 클럽 헤드를 릴리즈 동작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회전을 해야 되는 걸까요? 회전이 사실 아니라 뭔가 이 차주는 힘과 이 풀어주는 손목을 풀어주는 힘이 만나가지고 골프 스윙에서 회전이 이루어질 겁니다. 제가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왼발 살짝 빼놓고 나 쪽으로 확 풀수록 뒤에서부터 확 풀어요. 그러면서 왼발을 살짝만 차주게 된다면 뭔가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회전은 했지만 강하게 헤드를 이 원심력을 최대치로 던질 수가 있게 될 겁니다. 오늘 레슨 내용 빨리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정말 어려울 거 없고요. 여러분들이 헤드를 못 던지는 이유는 이렇게 어드레스를 오른발을 빼놓고 옆으로 돌았다가 손목을 확 뒤에서 풀어가지고 여러분들의 회전이 막히고 뒷땅 나오고 일관성이 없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셔야 될 것은 어드레스 딱 했을 때 오른발을 살짝만 뒤로 빼셔도 되고 안 빼도 상관은 없습니다. 하지만 오른발 절대 넘어가지 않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고 왼쪽을 절대 이렇게 들리게 하지 말고 살짝 옆가슴에 붙여주면서 살짝 타이트한 느낌이 유지되면서 옆으로 백스윙 갈 때 팔을 위로 이렇게 위아래로 움직여준다 생각하세요. 이게 회전 다 여러분들 됐습니다. 이게 회전이 아니고 들었다 놨다 왼쪽 가슴을 비벼준다라고 생각하시고, 여기서 이제 이 손목의 풀림이 그립 끝이 뒤를 보고 있는 게 아니라 여기서 그립 끝이 내려오면서 내 쪽으로 당길수록 풀어줄수록 헤드는 던져지게 됩니다. 요렇게 여러분들이 손목을 던져주고 풀어주는 겁니다. 요거를 꼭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마지막에 세게 치고 싶을 때 왼쪽을 비켜주면서 이 그립 끝이 나 쪽을 향하게 된다면 손목이 확 풀리면서 이런 느낌으로 여러분들이 스윙을 할 수가 있을 겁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이 보고 싶으신 레슨이나 컨텐츠가 있으면 댓글에 꼭 달아주시고 다음엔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